밍키씨, 목욕하신 기분이 어떻습니까? 엉덩이 봐. 야, 공이나 던져줘? 엄마한테? 공이나 던져줘? 공놀이 하면 좀 기분이 나아질 것 같아? 하지 말.
개빡쳤어.
<laughs> 엄마한테보다 아빠가 더 빡치게 함.
<laughs> 그냥 만지지도 말래.
민키야, 아빠 만지면 안 돼?
<laughs>
아니, 씻긴 건 엄마인데 왜 아빠한테 화를 내? 아빠는 <laughs> 그냥 말린 것밖에 안 했는데, 아, 말리는 게 더 싫은가 보다.
그런가 봐. 뜨거운 바람 막 나오니까.
미지근한 바람으로 해줘야지.
어? 미지근하게 해줬어. 최대한 멀리 해가지고. 응? 최대한 멀리 해가지고. 그또 얘가 직접적으로 쏘지도 않고 벽에다가 쏴가지고 그냥 공기를 따뜻하게 해줬는데.
밥 먹을 거야? 김밍키? 아빠한테 개빡침. 목욕 후에 밍키 빡침. 밥 먹어. 응, 알았어. 어구, 이뻐. 목욕해서 더 이쁘네. 털 봐, 털 봐. 아, 지금. <laughs> 밍키 앉아. 어, 손, 응. 손, 옳지. 하나, 옳지. 하나 더 있는 거 봤어? 응. 가자. 먹으러 가자. 응. 여기서 먹을 거야? 여기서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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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 먹어. 응. 아이고, 목욕해가지고.